서대구역 광장 및 주차장이 오는 십오일에 개장했습니다. 제팔십오 회 순국선열의 날 기념식이 십칠일 오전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대구시가 서대구역 앞에 서대구역 광장 및 주차장을 오는 십오일에 개장했습니다. 서대구역 내거리에 조성한 광장 및 주차장은 이천십구 년 사업을 본격적으로 추진해 이천이십이 년 보상협의와 수용을 거쳐 이천이십삼 년 일월에 공사를 착수하고 올해 시월 말 준공했습니다. 일 광장인 중앙광장은 일만 사천 제곱미터 규모로 다양한 수목들로 조성된 녹지 공간과 공연을 위한 야외 무대, 산책로 등이 설치돼 쾌적한 휴식 공간을 제공합니다. 삼. 사광장은 총 일만여 제곱미터 규모의 임시 주차장이 조성돼 서대구역사 개통 이후 꾸준히 제기된 주차 공간 부족 문제를 해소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제팔십오 회 순국선열의 날 기념식이 십칠일 오전 대구문화예술회관에서 열렸습니다. 광복회 대구광역시지부 주관으로 열린 이날 기념식은 순국선열 추념문 낭독, 제사 회 대구광역시 호국보훈대상 시상, 기념사 만세 삼창, 특별공연 등으로 진행됐습니다. 추념문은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회 첫 순국선열의 날 행사에 정인보 선생께서 직접 지으신 한문본을 주해 발췌해 낭독하고 대구광역시 호국보훈대상을 수여함으로써 기념식의 의미를 더했습니다. 독립부문에는 신문의 독립운동가 후손으로서의 살아온 길 등 기고를 통해 독립운동 정신을 선양해 온 이동우님을, 단체 부문은 대한민국 전몰군경 유족회 대구시지부를 수상자로 포상했습니다. 이어서 대구 게시판입니다. 대구시가 매주 목요일 이메일로 전달하는 대구시 뉴스레터 서비스 대구 소식당을 통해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참여 방법은 십일월 십오일부터 삼십일까지 대구 소식당 구독 신청 후 퀴즈 이벤트에 응모하면 됩니다. 이벤트 참여 시 추첨을 통해 총 백 명에게 기프티콘 선물을 증정합니다.